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잠언 12장입니다. 잠언 12장에서도 계속해서 지혜로운 사람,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삶이란 어떤 모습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거듭 강조되는 것은 언어 생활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름에 어울리는 말을 하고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말할 때 그 말은 아픈 사람에게 좋은 약과 같이 치료의 효과를 갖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그의 말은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런 의인의 입술은 그물에 걸리지 않고 오히려 환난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그는 입의 열매로 복을 얻어 누리게 될 것이며 진리를 말함으로써 의를 나타냅니다. 특히 6절 말씀을 보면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한다고까지 말씀합니다. 지혜로운 말의 위력을 새삼 생각나게 하는 구절입니다. 말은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듣는 태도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미련한 자는 자기 생각, 판단, 결정이 옳다고 믿으면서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말이 안 통하는 사람, 불통의 사람, 요즘 이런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 있습니다. 꼰대라고 합니다. 성경은 말하기는 더디하고 듣기는 속히 하라 권면합니다. 듣기를 속히 하라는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상대방이 말을 느리게 한다면 듣는 사람이 어떻게 속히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속도에 대한 말이 아니라 말을 듣는 태도에 대한 말입니다. 즉, 경청의 태도를 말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경청합니다. 자신을 향한 훈계와 권고를 들을 줄 압니다. 비록 쓴소리, 마음을 찌르는 소리지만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의 속마음을 헤아리고 그 말을 들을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잠언은 시종 두 종류의 사람을 말합니다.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입니다. 지혜롭기도 하고 미련한 자는 없다고 잠언 기자들은 거듭 강조합니다. 오늘 나는 어디에 서 있는지 돌아봅시다. 성경이 말씀하는 지혜로운 인생을 살고 있나요? 정직하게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사는 오늘 하루의 여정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